현재 부모가 가장 바라는 자녀의 교육법은 이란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재 부모가 가장 바라는 자녀의 교육법, 이 메시지는 감성적 공감과 문제인식과 대안을 제시하고 격려와 결단의 흐름으로 부모님들이 감동하면서도 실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부모가 진짜 바라는 자녀 교육법은 요즘 아이 키우기 너무 힘들어요 라고 다들 이구동성으로 부모님들은 이야기합니다. 성적도 중요하지만 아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부모로서 잘하고 있는 걸까요? 여러분 이 말들 익숙하시죠? 우리는 지금 지식보다 인성, 경쟁보다 성장, 결과보다 과정을 바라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진짜 바라는 자녀 교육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다들 문제를 인식하고 있을것입니다. 교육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혼란스러워합니다. 입시냐, 인성이냐, 자율성이냐, 통제냐. 요즘 교육은 방향을 잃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지쳐있고 부모님은 더 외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부모가 진짜 바라는 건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아가는 아이 아닐까요? 부모가 가장 바라는 교육의 정체는 아이가 좋은 사람이 되는 것이죠. 정직하고 책임있게 살아가고 배려하고 감사하고 성적보다 인간됨을 먼저 가르쳐야 되지요. 그리고 자기주도적 삶을 사는 것이지요. 스스로 공부하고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 공부해 라기보다 왜 공부해야 할까를 묻는 부모가 되어야 하지요. 그리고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아이가 되어야 되지요. 요즘 아이들은 감정이 어른보다 복잡합니다. 감정 표현, 마음을 나누고 실수를 인정하는 것, 이것을 가르쳐주는 부모가 아이 인생의 선생님입니다. 핵심적인 메시지로 구체적인 교육법은 첫째, 하루 십 분 진심으로 대화를 해야 됩니다. 오늘 어때서? 가장 힘들었던 건 뭐야? 아이의 말에 판단 없이 공감만 해보세요. 두 번째, 결과보다 과정을 칭찬해보세요. 백 점보다 노력한 걸 발견해 주세요. 너 열심히 준비했더라. 그게 멋있어. 세 번째는 잘하게 하기보다 좋아하게 하기이지요. 모든 아이는 자기만의 빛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 빛을 키우는 부모가 진짜 교육자이지요.
네 번째, 실패할 자유를 주기이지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아이는 시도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감정적 호소로 부모님의 마음을 스스로 위로하면서 혹시 요즘 내 아이가 달라져서 걱정되시나요? 혹시 자꾸 비교하게 되고 잔소리가 늘어나셨나요? 혹시 나도 모르게 넌 왜 그러니? 라고 말하셨나요? 괜찮습니다. 우리는 완벽한 부모가 되려고 애쓰기보다 사랑을 전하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아이에게는 지금 넌 괜찮아? 내가 너를 믿어 라는 이 한마디가 필요합니다. 결단해 보십시오. 그리고 스스로 격려하십시오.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 보세요. 아이에게 하루에 한번 사랑해 라고 말하기. 결과보다 과정에 박수 쳐주기. 아이와 함께 한 가지라도 좋아하는 것 찾아주기. 실패했을 때에 괜찮아 라고 말해주기. 이 작은 실천이 우리 아이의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됩니다. 부모가 바라는 교육은 결국 아이의 내면의 빛을 키워주는 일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세상을 향해 당당히 걸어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한 걸음 함께 걸어가 주세요. 당신은 이미 좋은 부모님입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는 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